친구들이 이유 없이 날 괴롭히거나 소외감을 느끼게 해서 괴롭죠? 먼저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 해보세요. 내가 저 친구들이랑 잘 지내는 게 내 인생에서 그렇게 중요한가? 내가 이 친구들이랑 잘 지내야만 완전 멋있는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나? 아니면 이 친구들이 날 낳아주고 길러준 가족 같은 존재인가? 솔직히 이 친구들 그냥 학교에서 우연히 만난 나랑 나이만 똑같은 아이들이잖아요. 아이들은 미성숙하고 경험이 별로 없어서 실수하는 게 당연해요. 그리고 다 처해 있는 가정 환경이 다르단 말이에요. 그 친구들한테 성숙한 마음과 깊은 인간관계를 기대하는 게 오히려 잘못일 수도 있어요. 그런 깊은 사랑은 부모님이나 믿을 만한 가족, 어른이랑 나누고 친구들이랑은 조금 안 맞더라도 그러려니 하면서 나는 흙탕물에 있어도 <laughs> 깨끗하게 예쁘게 자라는 연꽃이야, 이렇게 생각해주세요. 다행인 점은 평생 그 물에서만 사는 건 아니거든요. 일 년, 삼 년 지나면 물갈이가 그래도 돼요. 얼마나 다행입니까? 물론 흙탕물 속에 악어가 있어서 날 잡아먹으려고 하면 얼른 주위에 똑똑한 어른들한테 얘기해야 돼요. 악어한테 예쁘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요. 이거 먹고 기운 내세요.